마스크 사려고요. 제가 갖고 있는 마스크가 하나도 없어서 오늘은 마스크를 사러 가려고 합니다. 지난주에 공적 마스크를 한번 사봤었는데 부모님이 가져가신 바람에 하나도 없어. 제가 별로 밖을 나다니지 않아서 마스크 한 장이면 한 달 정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난달에 이거 가지고 한 달 썼어요. 완전히 한 달은 아니었어. 한 이십 일 지나니까 이거 쓰고 나갔다 오면 여기 이렇게 트러블이 올라와서 아, 마스크가 많이 오염됐구나 하고 이 새 거를 꺼냈죠. 근데 이것도 미세먼지 때문에 구매했던 이 년 전? 삼 년 전에 구매했던 마스크인데 사용해도 되겠죠? 아무튼 이거를 쓰고 있어요, 지금. 이걸 또 한 달 정도 사용할 것 같은데 아무튼 저번 주에 공적 마스크를 처음 사봤었는데 제가 비염 환자라서 자고 일어나면 항상 이 콧물 때문에 아주 죽겠어. 아, 눈도 왜 이렇게 건조해. 지난주에는 마스크를 재고량을 알 수 있거나 하는 그런 시스템 이런 게 잘 갖춰지지 않았어요. 그냥 무턱대고 밖에 나갔는데 판매하는 약국이 마침 있어서 줄 서서 구매를 할 수 있었어요. 오늘은 이제는 앱으로 마스크 재고량을 확인해 볼 수 있는 서비스들이 생겨서 그거를 보고 나가볼 생각이에요. 네이버 이 지도에 약국이나 마스크라고 검색을 하면 내 위치 기반의 인근 약국들의 마스크 입고 상태를 알 수 있어요. 응, 떴어. 어, 그래서 저는 지금 여기, 여기에 떠서 여기를 빨리 가야겠어요. 가는 길에 택배를 찾으러 왔습니다.
휴대폰의 전송
이 집에 있어서
택배함이 열립니다.
집으로 배송해도 되는데 까먹었어. 샀어요. 줄이 없네? 메가커피 쿠폰 된 게 있어서 아메리카노 한 잔 받을 수 있어서 그거 받고 집으로 갈 거예요. 이거 쓰러 왔어요. 네, 사용 돼. 아, 벌써 지쳐. 집에 가자. 귀가하였고 손을 씻고 왔습니다. 마스크는 요거예요. 왜 되게 귀엽다.
이거는 아까 보여드린 지난달에 썼던 건데 버리지 않고 물에 몇 번 흔들고 말렸어요. 재사용은 뭐지, 뭐 세탁이라던가 전자레인지 돌리고 뭐 찜기에 찌고 이런 거 하면 필터로서의 역할을 못한다고 해서 세탁을 하지 말라고는 했는데 일단 세탁을 하고 비닐백에 보관을 해놓을 거예요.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우선은 이제 새 거를 한 달에서, 그러니까 이십 일에서 한 달 정도 사용하고 세탁을 하고 비닐백에 계속 담아놓고 사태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나중에 써야 할 수도 있어서. 아, 밥 먹을까? 아직 별로 안 고픈데. 아, 근데 여러분 제가 브이로그가 없어요. <laughs> 아, 맞아. 저 택배 뭐, 뭐냐면요. 책이요, 책. 책! 아, 제가 이 집으로 이사를 오면서 책을 많이 팔았어요. 버리고 팔고. 그러면서 다짐을 한 게, 이 책을 사지 말자. 이북으로 보자. 읽고 정말 정말 나중에 내 자식과 내 손녀, 손주와 전하고 싶은 그러한 교훈을 얻은 책만 사서 소장하자. 그런, 그래서 이제 도서관에서만 책을 빌리는 걸로 저의 독서 생활을 유지를 했었는데 지금 도서관이 다 휴관을 했어. <laughs> 그래서 새 책을 읽을 그 플랫폼이 막혔어. 밀러의 서재를 그래서 지금 무료 한 달 사용하고 있는데 신간이, 그리고 제가 원하는 책이 빨리빨리 입고된 느낌이 아니었어. 그래서 이제 조급증을 견디다 못해 산 책입니다. 이거예요. 당신의 삶에 명상이 필요할 때. 제가 자기계발 서적도 참 많이 읽었어요. 그렇게 보면 특히 이제 외국 서적에서 명상의 중요성에 대해서 엄청 많이 언급을 하더라고요. 솔직히 명상 그냥 이렇게 눈 감고 나의 호흡에 집중을 하세요. 뭐 이런, 이런 거라는데 이게 되게 어려워 생각보다. 그러던 와중에 이제 또 이제 마케팅이 넘어갔어. 또 웹서핑하고 돌아다니다가 이렇게 범퍼 광고였는가 뭔가 뜬 거에 명상이라길래 딱 눌러서 뭐 어떤 책인지 둘러봤는데 글쎄 빌 게이츠가 이 책을 보고 정말 쉽게 명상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준다고 했대요. 그래서 샀어요. 제가 요즘에 집에 있으면서, 밖에 있으면 그나마 이제 괜찮아. 집에 있다 보니까 루틴이 너무 정형화됐어. 고착화되고 단조로워져서 거의 뭐 편집 아니면 스마트폰이에요. 이게 제 뇌가 쉬지 못하고 계속 뭔가 자극을 받아서 뇌도 멍을 때려줘야 되는데 그러질 못해요. 제가 어제 탕후루 편집을 했는데 카메라를 세 대를 썼어요. 이 세 개의 영상을 이제 조합을 해서 편집을 하, 하려다 보니까 어제 하루 종일 걸려서 컷 편집만 하는데, 그러고 나면 이제 제 머리는 되게 막 붕붕 떠요, 제 뇌가. 그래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고 해야 되나? 그렇다고 이렇게 멍 때리는 것도 아니고 습관적으로 계속 스마트폰을 보고 있으니까 이게 뇌가 막 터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요즘 생활이 계속 그래요, 이제. 머리가 터질 것 같아서 또 다른 걸 못 하겠어. 근데 이제 그 사이사이에 명상을 하고 뇌를 쉬어주면 뭔가 생산성이 좋아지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으로 산 책입니다. 근데 제가 명상책도 참 몇 개 읽어봤어요. 아, 또 여-, 이거, 이거 도서관 휴관해서 못 갖다 주고 있어요, 지금. 이것도 지난번에 빌린 책도 명상에 관한 책이에요. 근데 이거 약간 사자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서, 어, 저는 이 책은 저랑은 안 맞는 것 같아요. 음. 아무튼 그래서 또 이 책에서도 제가 원하는 명상의 그런 걸 못 찾아서 또 다른 명상책을 구매를 했습니다. 잘 됐으면 좋겠어요. 뭐야, 또 이렇게 떠들어대가지고 영상이 저, 제가 계속 떠들어대는 것만 또 있겠는데? 아, 그 밥을 먹을까요? 그럼 뭔가 이제 움직이는 게 있으니까. 밥을 뭘 먹을까요? 비빔밥을 해 먹읍시다. 야채 저렇게 많은 거 보니. 요즘에 저 너무 잘 챙겨 먹고 있어서 살이 쪘어요. 그래서 <laughs> 집에만 있다 보니까 그냥 밥 한 공기를 그람수를 재서 먹으려고요. 밥 한 공기가 이백십 그램이래요. 그래서 저는 이제 반 공기는 못 먹겠고 <laughs> 백오십 그램씩 먹으려고요. 식, 끼니마다. 오, 백사십이, 백사십팔. 자, 한 손으로. <laughs> 어떻게든 됐어. 응. 이렇게. <laughs> 저는 전생에 노비였는지 찬밥이 좋아. 밥을 미리 비빌 거예요. 야채는 토핑을 얹는 느낌으로. 찬밥이라 얘, 얘부터. 에이씨, 삼십 초만 돌리자. 비빔밥용 계란은 절해야죠. 얘도 같이. 아, 한번 카메라 들이댔어야 되는데. 자, 여기에 야채를 듬뿍 이렇게.
자, 음, 좋아. 비빔밥은 우가우가 먹어야죠. 우가우가가 아니고 우가우가. <laughs> 우가우가 말고. 자, 편집을 시작할 겁니다. 데스크탑에 웨이브를 켜놓고 영상을 뭔가 보면서 하려고요. 놀면 뭐하니 볼 거예요. 어제 컷 편집을 다 끝내놨어요. 이게 지금은 이제 한 트랙에 이렇게 하나의 영상처럼 보이지만 어제는 트랙이 세 개, 세 영상을 만드느라고 음성 트랙까지 합치면 여섯 개 트랙을 펼쳐놓고 편집을 하느라 뒤지는 줄 알았어요. 고. 안녕하세요, 고혜미입니다.